어, 이거 너무 고급지다. 모닝 메뉴를 먹으러 왔습니다. 우노 세토 데 나왔습니다. 커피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닌가? 아인슈페너 같은 느낌인데요. 시럽을 빼달라고 했어요. 이게 육백삼십 엔인데 라지 사이즈. 저 아와자로 가서 더럽혀야 돼. 와, 출구 진짜 많죠? 나 같은 사람을 위해 화살표 이따만큼 크게 해놨어. 도톤보리 호텔. 문 앞에 이런 조각상들 있어요. 어, 저번이랑 진짜 분위기 완전 다르죠? 확실히 활기가 넘치는 느낌입니다. 새로 생겼는데요. 다른 타코야끼 같은 먹을 거를 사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드링크 한 잔씩 주문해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저분들을 찍어보자. <laughs> 사과 엄청 많아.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분들입니다. 돈키호테에 왔습니다. 이제부터 쇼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샤브샤브랑 스키야키 먹고 왔는데요. 스키야키 타레가 있네요. 이거 있으면 한국에서도 스키야키 먹을 수 있겠어요. 맛있어 양념치킨. 이거 한국에는 팔지도 않는 것 같은데 이런 게 다 있네. 오, 근데 과자구나. 곤약 젤리. 어머, 키캣이 얘는 마차 맛인가 봐요. 우지 마차네, 심지어. 우지 마차. 마차로 유명한 곳이 우지거든요, 교토에. 얘는 우지 호우지차. 얘는 홋카이도. 얘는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근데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서 사고 싶어진다. 이거는 아즈키는 팥인데 이 팥 샌드 맛. 와, 얘 패키지 귀엽다. 되게 종이 패키지 같은 거야.
되게 귀엽다. 어, 이거 너무 고급지다. 선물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취하시면 <laughs> 보통 이런 거 알코올 조금씩 들어가거든요.
선물용이에요, 예. 알코올 든 초콜릿 많이 있잖아.
가루로 된 세안제. 근데 조금 비싸긴 하네요. 천엔 넘는다. 모공을 스킬이, 모공 케어 할 수 있는 비타민이 첨가된 거고 얘는 첨가되지 않은 거예요. 그럼 저는 이걸로 사보겠습니다. 어, 저는 베이비는 없지만 앞머리가 자주 갈라져서 종종 발라주거든요. 가그린을 일회용으로 하나씩 들고 다니기 좋은 패키지가 나와 있네요. 힙이다 이게. 아, 얘 귀엽다. 얘 하나 사볼까? 두 개 사면은 이 가격이고 한 개만 사면 이 가격이에요. 무민 귀엽다. 와, 이거 되게 신기해요. 이런 염색을 셀프로 집에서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캡을 써서 여기로 머리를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염색약을 묻히면 이런 식으로 브릿지가 된다고 해야 되나? 집에 마스크가 많기는 한데 뭔가 일본에는 마스크 색깔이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가격은 대략 구천 원, 만 원 정도인데 맨날 검은색, 흰색만 쓰다가 핑크색 한번 사볼까 합니다. 여러분, 잠 못 주무시는 분들 계신가요? 불면증이나 수면장애 같은 거 저도 예전에 그랬거든요. 이런 거 제가 가끔 사서 먹었는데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 뒤로 잠을 조금은 잘 자게 된 것 같아요. 자기 전에 두 알씩 먹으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 어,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도와주고 그리고 눈을 뜰 때 좀 더 편안하게 뜰 수 있게 해주는 그런 support supplement예요. 어, 마스크 많이 쓰다 보면 피부에 트러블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게 좋다고 하네요.
히알루론산이랑 세라미드, 콜라겐 등의 성분이 있어서 이렇게 마스크에 미리 스프레이를 해준대요. 그리고 평소처럼 쓰기만 해도 얼굴 트러블을 방지해주고자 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드시면은 간에도 좋고 어, 숙취 해소에도 좋다고 하네요. 오키나와 우콩이라고 하고요. 류큐 대학 공동연구 소재 사용한 거래요. 이거 기침을 멈추게 하는 설탕이 안 들어간 캔디예요. 육천 원 정도 하는데 이거 사고 싶은데 이미 계산을 해버려서 나중에 사야겠어요. 뭐. 저는 지금 도톤보리 강 바로 옆에 있는 이렇게 아, 이거 너무 따뜻하네. 마스크 어제 산 거 바로 착용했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좋았던 게 그 마스크가 개별 포장이 다 돼 있어요. 부드럽고 끈도 고급스럽고 정말 마음에 들어요. 대만족입니다. 열한 시 거. 어, 저기 있다. 제가 부산으로 가는 이유는 친구들과 함께 부산 여행을 하기로 해서입니다. 하이의 일본 여행인데 하이의 부산 여행 되게 생겼네요. 얼마 만에 가는 부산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번에 에어 부산을 타고 갑니다. 드디어 카페가 오픈을 했습니다. 갑니다. 팔 번 게이트라서 이제 부산으로 갑니다.
협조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부산입니다. 부산의 맛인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그림 같다. 감사합니다.